그럼 우리 샵은요? 네트워크 마케팅의 새로운 장을 연 기업이에요. 완전히 새로운 장. 너무 당연한 공간을 exchange 했을 뿐인데 소득이 무한 소득으로 올라가 버리죠. 무한 소득으로. 인생의 대부분의 문제가 이놈 때문이죠. 다 가난하면 괜찮은데 이 자본주의 사회가 그런가요? 인정하세요? 네. 돈이 많으면 얼굴이 확 피죠? 생각만 해도 막 얼굴 피잖아요. 왜 구겨져요? 써야 되는데 쓸 돈이 없을, 없으니까. 그리고 꼭 써야 될 때 꼭 써야 될 그 돈마저 없을 때는 비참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돈 때문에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 샵 왜 합니까? 시스템 구축하려고요. 백조! <laughs> 돈 때문에 우리 샵 하는 순간 실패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돈 때문에 살아왔는데 이 모습이니까. 돈을 쫓아 사는 인생은 반드시 실패한다. 자, 이게 어, 자산과 부채, 수입과 지출의 어, 대차 대조표. 돈이 없는 사람들의 현금 흐름, 네, 현금 흐름이죠. 직장 생활을 통해서 수입, 급여가 생기죠. 급여가 어디로 빠져나가요? 세금이 제일 먼저 빠져나가고, 그리고 주거비, 식비, 교통비, 통신비 이렇게 쏙 빠져나가면 얼마가 남아요? 안 남죠. 제로. 자, 그러니까 자산도 없고 부채도 없어요. 자, 본인이 중산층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현금 흐름입니다. 급여를 받아요. 좀 더 많이 받겠죠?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아, 이 정도면 뭐 중산층이지. 어, 이 정도면 뭐, 나 정도면. 예? 그리고 어, 이제 자산도 삽니다. 아니, 부채도, 주택을 융자로 사죠. 자동차 할부로 사죠. 학자금 있죠, 그죠? 학자금을 못 받는 사람 많아요. 자, 이런 거 다 융자입니다. 집을 자산으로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부채네. 부채를 자산이라고 착각하고 갖고 있는 분들, 여기서 수익, 급여를 가지고 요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세금 내고 주택 융자금 내고 자동차 융자금 나가고 신용카드 대금 나가고 학자금 융자금 나가고, 이렇게 중산층인 줄 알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뭘 위해 일해야 돼요? 돈을 위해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돈, 이 수입이 끊기는 순간 이 누리고 있는 게 끝나버리니까, 무너지니까, 그냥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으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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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그것도 어떻게? 안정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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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적으로. 그래서 좋은 회사 들어가야지, 좋은 회사 들어가야지. 그러려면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게 그냥 딱 프로그래밍 돼 있는 거예요. 평생의 돈의 노예로 살다가 끝나는 거죠. 돈의 노예로 살기 때문에 자유가 없다. 자, 어, 부자들의 현금 패턴, 흐름 패턴입니다. 이, 이 특징은 자산이라는 것에서 수입이 나와요. 자산은 뭔가요? 부동산, 주식, 채권, 어음, 지적재산권 이런 것들입니다. 여기에서 수입이 나오는데 임대료 수익, 어, 배당금, 이자, 로열티. 이 수익의 특징은 내가 잠자는 순간에도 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즉, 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 않다. 내 시간과 노동이 내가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수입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겠죠, 그죠? 여기서 나오는 돈으로 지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출하고도 더 많은 돈이 자꾸 쌓이는 겁니다. 이걸 뭐라 그래요? 완전한 자유인이라 그러는 거죠. 완전한 자유인. 네. 어, 그 완전한 자유인의 영역은 이쪽이죠. 네. 조금 전에 부자라고 한 그 수익, 부자의 현금 흐름의 수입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네. 여기서는요, 가난하거나 중산층이라고 착각하고 있거나, 그러니까 자유가 없는, 평생을 돈 벌기 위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쪽 영역에서. 그런데 신기한 건 여기는 치열합니다. 서로 하려고 경쟁률이 막 사백 대 일, 오백 대 일, 이십칠 점 오 대 일. 좋은 기업이 그렇지 않나요? 왜 거기 들어가야 어, 초봉 얼마, 안정적인 직장 이런 건 줄 알고. 그리고 의사, 변호사 얼마나 치열합니까? 자영업은 뭐 안 치열합니까? 한 집 건너 한 집이 치킨집이고 한 집 건너 한 집이 카페인데 얼마나 치열해요. 정말 레드오션, 제살 깎아먹기. 그런 게 이쪽이에요. 서로 하려고, 서로. 서로 하려고 하는 건데 또 신기한 건 진짜 부자가 되는 이쪽 영역은 서로 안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프로그래밍 돼 있는 거예요. 그냥. 평생을 그렇게 배워왔고, 우리 샵 하자 그러면 서로 하려고 그럽니까? 아유, 그, 그런 거 못해. 그런 거 못해. 그러면 서로 안 하려고 그러는데 진짜 부자들은 여기 있으니까 이걸 깨닫는 순간 얼마나 멋진 기회가 될 겁니까? 안 그런가요? 기가 막힌 기회예요. 서로 안 하려고 하는데 나만 열심히 하면 되네. 이거는 완전히 정말 땡 잡은 거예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될 것이다. 그거 맞잖아요? 네. 칠십이면 일 안 해도 되나요?
돈이 없는데? 팔십이면 일 그만둬도 되나요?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다가 백오십 세 얘기 나오고 지금 구글에서 얼마 전에 오백 세 시대가 열린다고 발표했어요. 어떡해, 어떡해. 아, 이런 끔찍한 소문이 들리는데. <laughs> 네? 누구에게 끔찍해요? 돈이 없는 사람들에게 끔찍한 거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그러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자산이 현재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이걸 만들어야죠. 돈을 쫓아가는 거 스탑! 아, 이걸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깨어나셔야 돼요. 성공하는 기업, 성공하는 개인의 골든서클입니다. 이게 다 결국 보니까 똑같아요. 진짜 너무 신기하게 똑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시스템이 정말 위대한 시스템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신이 만든 시스템. 시스템에 내가 합류만 하면 나도 모르게 그냥 정신 차리고 보니까 성공자가 되어 있네? 이런 시스템이에요. 파리가 우연히 비즈니스석에 들러붙었다가 파리가 파리까지 앉아서 가는, 예? 그런 시스템이다. 아무리 혼자 노력해서 안 되는데 우연히 시스템에 들러, 들써 불렀네? 붙었네? 그랬더니 그냥 파리 에펠탑을 파리가 감상하고 있는 거예요. 신이 만든 시스템이다. 신이 만든 시스템. 이, 이 번영계 있죠? 번영계. 이걸 잠재의식이에요. 내 안에 잠재의식. 내 안에 잠든 거인. 신피질. 여기는 어, 현실의식. 그 우리는 현실의식을 따라 내가 뭐 인생을 만드는 것 같지만 실상은 내 잠재의식이 내 인생을 끌어가고 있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중산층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거꾸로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What, how, why. 뭘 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나 그런 거 못해. 그런데 why는 뭐예요? 왜 해야 돼? 왜 내가 이 일을 하지? 아, 돈을 쫓는 인생을 끝내야지. 가난을 끊어버려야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게 만들어야지. 자산을 소유해야지. 시스템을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와서 무엇으로는 저절로 해결되는 거예요. 나는 가난을 끊어내기 위해서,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그 자유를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거야. 그게 why. 어떻게? 시스템의 백 퍼센트 결단. 비 와서 안 오고, 더워서 안 오고, 멀어서 안 가고, 들은 것 같으니까 안 것 같으니까 안 오고. 이건 뭐예요? 진짜 빈 깡통이죠. 빈 깡통. 안답병. 그러니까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아, 알아, 알아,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그러면 시스템 운영을 해보시라는 거죠. 모르겠죠, 그죠? 예. <laughs> 어떻게 시스템에 딱 달라붙어서 무엇을? 우리 샵을 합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야 오라 오라 가라 가라 이런 소리 안 해도 스스로 자영사업자 우리샵 비즈니스 오너가 되어서 아 팀워크 사업이지, 넥타이를 딱 매고 아 두 시야 그러면 나는 삼십 분 일찍 가야지, 왜 오너니까. 이런 것들이 자발적으로 되는 거예요. 주도적으로. 오라 오라 해서 왔더니 막 청바지 입고 와가지고 막 두 시 오십, 삼십 분 때 와가지고 인상을 이래 써가지고 아무 개념도 없고 원칙도 없고 그분이 어떻게 성공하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분들이 어떻게 성공하겠냐고. 성공하면 그런, 그건 비정상인 세상이죠. 우리 샵으로 치면 이거죠. 왜, 왜 세상의 모든 가정을 위하여, 세상의 모든 가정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마진의 구십 퍼센트를 가정으로 돌려주면서 주면서 무엇을? 우리는 우리 샵을 쇼핑몰을 합니다. 이렇게 돼요. 그럼 다 같은 쇼핑몰이 아니잖아요. 그죠? 자, 여기를 깨우는 겁니다. 여기를. 이 번영계, 내 잠재의식을 깨우는 거예요. 자, 이게 잠재의식이에요. 여기, 여기, 내 안에 잠든 거인. 여기를 깨워야 된다. 여기를. 계속 습관적으로 편하고 싶고, 자존심 안 상하고 싶고, 그냥 그런 안정적이고 싶고, 이런 잠재의식으로 놔두면 이 잠재의식이 나를 끌고 가기 때문에 변화가 없다. 정말 아, 이 가슴을 찢는 마음으로 잠재의식을 깨워야 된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야 됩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어떻게 깨웁니까? 막 흔들어 깨워요? 이게 생각, 일어나! 한다고 일어나지지 않아요. <laughs> 내 안에 잠든 거인은 깨우는 방법이 있어요. 복장. 복장 하나 가지고도 깨워지는 거예요. 정말 복장 하나가 마인드를 바꾸는 겁니다. 화장 하나가, 머리 하나가, 표정 하나가 이렇게 다이렉트로 감정과 잠, 이 거인, 거인을 다이렉트로 깨울 수가 없어요. 이 신체를 통해서 깨어납니다. 말, 눈빛, 표정, 복장, 태도, 자세 이런 것들로 막 이 감정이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인상을 쭈그리고 쓰고 있으면 감정이 어떻게 돼요? 쭈구리가 되는 거예요, 같이. 인상이 밝으면 마음도 밝아져요. 자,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내 안에 잠든 이 거인을 깨우는 것. 첫 번째, 충격적인 사건으로 정신이 번뜩 드는 거죠. 예를 들어 뭐 담배 피우는 사람은 담배 피우는 친구가 폐암으로 죽어버렸네. 정신이 번쩍 드니까 어어어 하고 담배 탁 끊어버리고 거인이 벌떡 깨어나가지고 이런 충격적인 사건. 또 하나는 충격적이진 않는데 반복적인 사건은 거인을 깨웁니다. 그럼 우리는 충격적인 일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반복적인 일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뭡니까? 시스템이에요. 그게 시스템이다. 그러면 시스템의 요체가 뭐예요? 지금 삼 주 차니까 일 분 스피치다. 일 분 스피치로 거인을 깨운다고? 거인이 깨어나면 인생이 바뀐다고? 그럼 일 분 스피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정성을 다해 해야 되는 거예요. 정성을 다해. 대충 하시는 게 아니라 일 분 나와서 아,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예? 정성을 다해서 일 분 스피치를 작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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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하고 고치고, 예? 감동적으로 진심을 다함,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일 분 스피치를 반복하는 거예요. 로컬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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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거울 보면서 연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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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내가 바뀌어가는 겁니다. 일 분 스피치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전지, 현지, 우리 샵을 만나게 된 계기, 계기인데 그 계기에는 현실 점검이 들어가잖아요. 현실 점검을 했더니 너무 만족스러워. 그럼 우리 샵을 하시겠어요? 아무도 안 할 거 아니에요. 너무 만족스러운데 왜 하겠어요? 현실 점검을 해보니까 뭔가 불만족해. 옷, 옷 수선 가게, 아, 사양길이야, 사양길. <laughs> 요양을 받아야 될 입장에서 요양생활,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서글프다. 현실 점검을 해보니까. 그런 생각을, 미-, 불안한 미래에, 어? 서글픈 생각이 있던 중에 누가 내가 믿는 어떤 동생이 우리 샵을 전했는데, 어? 이건 또 뭐야? 봤더니 이래 이래 이래서 와, 너무 정말, 아, 이런 부분이 내 마음을 움직여서 저는 우리 샵을 선택했고 우리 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 꿈은 우리 샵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어, 이뤄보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요 일 분짜리 스피치가 나의 거인을 깨우고 팀워크로서 팀원들의 거인을 깨운다. 아셨죠? 네. 시스템이 뭐다? 이렇게 명확해져야 돼요. 시스템요? 그 교육, 그, 이러면은 <laughs> 안 된다. 시스템은 일 분 스피치다. 일 분 스피치에 다 따라붙는 거예요. 다. 잠재의식 안에 창조력이 있고 현재의식이 잠재의식에 새긴 건 무엇이든지 삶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분 스피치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글쓰기가 쉬운 것 같죠? 어려워요. 근데 왜 해야 돼요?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글쓰기를 하는 겁니다. 요렇게 써보고 저렇게 써보고 기승전결, 현실 점검, 극적인 반전. 그 저기 저 전, 전 무슨 강사, 그 공무원 강사가 있는데, 야, 그 짧은 스피치. 어릴 때 이제 아버지가 농사 지어가지고 리어카에 싣고 가는데 자기 집으로 안 가더래요. 아버지 우리 집으로 가야지 왜 남의 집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무 얘기 안 하더래요.
이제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가 소작농이었던 거죠. 그래서 주인집에 오십 퍼센트 내려주고 나머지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그게 그런 질문했던 게 마음이 아프고 다시는 나는 그런 가난을 어, 내 자녀에게 물려주지 않으리라. 지독히도 열심히 강의를, 강사를 하는 거예요. 지금 뭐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어요. 지금 요 스피치가 일, 일 분이 안 걸렸죠. 근데 뭔가 울림이 있죠. 요런 거를 잡으시라는 거예요. 왜 부자가 돼야? 왜 성공해야 돼? 왜 가난의 꼬리를 끊어야 돼? 뭔가 나를 울렸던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울림이 진짜일 때 상대를 울리는 거예요. 생각은 믿음의 표현이다. 생각이 인생을 만든다. 당신은 당신의 모든 것의 창조자다. 현명한 선택을 바꾸면 돼요. 현명한 일 분 스피치를 하라. 아셨죠? 네. 그리고 일 분 스피치 딱 들어보면 아, 요 입술 몇 단인지 딱 오는 거죠. 총금술 몇 단 필요 없어요. 무술 몇 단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우리는 입만 갖고 사업합니다. 오늘 뭐 돈 좀 들고 오신 분, 입만 갖고 오셨죠? 네. 우리는 입만 갖고 사업한다. 그럼 입술 구단이 돼야 된다. 딱 들어보면 아, 구단일세. 어떤 이유가 됐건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예, 또 한 차원 진화하는 거예요. 이게 쌓이고 모여서 어, 어느 날, 어느 날 보니까 성공해 있네 이런 거지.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어떻게 성공하지 않아요. 농사가 어떻게 그렇습니까? 이 네트워크 마케팅 농사하고 똑같잖아요. 씨를 심었는데 갑자기 사과가 촥 열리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심고, 물 주고, 가꾸고, 예, 보살피고, 기다리고, 안 열리네, 안 열리네, 안 열리네, 사 년차, 오 년차에 주렁주렁 열리네, 계속 열리네. 그게 네트워크 비즈니스죠. 예, 현명한 스피치를 하자, 예, 라는 겁니다. 리더는 책을 읽는 사람입니다. 리더는 책을 읽는 사람. 책을 읽지 않고 어떻게 각양각색의 이 대단한 파트너분들을 리더하시겠어요? 책이 뭡니까? 지식. 최고 지성인들이 써놓은 책이죠. 자기의 모든 경험을 담아 내놓은 책이잖아요. 그거에 딱 플러그인 하는 순간 그 지식, 그 지혜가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메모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또 주제 강의하고, 어? 나도 높아지고, 아, 내 수준도 높아지고, 팀원도 높아지고. 그럼 팀원들은 책 안 읽나요? 아, 리더가 읽는다니까 나는 안 읽어도 되겠다. 그래서 그분은 자기 잠재의식이 나는 리더가 아니야. 리더가 아닌 사람은 돈을 못 법니다. 모든 성공자는 리더고 모든 리더는 돈을 법니다. 그럼 나는 리더가 돼야 돼요? 안 리더가 돼야 돼요?
그 리더는 책을 읽는 사람이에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글을 쓴다는 게 무슨 책을 내라는 게 아니라 십오 분 스피치를 위해서, 십오 분 주제 강의를 위해서 정리를 하고 이러면서 리더로 성장해 가는 겁니다. 걱정 마세요. 네, 시스템이 다 만들어 줄 겁니다. 이걸 혼자 하면 혼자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시스템이 왜 위대하냐? 나는 시스템대로 할 거야. 결심하고 결단하는 순간 불가능할 것 같았던 그 일들이 시스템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신기하죠? 그럼 이제 결단을 어떻게 하느냐? 나는 시스템에 백 퍼센트 시스템에 착 달라붙겠다. 이렇게 결단하느냐 못하느냐 그 차이예요. 결단하실 건가요? 네. 아유, 주말이면 바쁠 텐데 일도 많을 텐데. 그 결혼식이 중요합니까? 시스템이 중요합니까? 결혼식이 중요하면 저 축의금 주면 되죠. 보내면 되죠. 요새는 축의금 주고 안 가면 더 좋아해요. 그리고 자유인이 되어서, 예? 자유인이 되어서 어, 그때 못 가 미안해. 백만 원. 예? 아유, 바쁜데, 아유, 아유, 괜찮아. 예. 내가 성공해야 됩니다. 내가. 스폰서를 예우하면서 시스템 원칙을 준수하면서 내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아자, 아자, 화이팅!